다음 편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무슨 모형 같은데 뭘 만든 거지? 입모양을 분명 프리링인데. 네, 프리링이에요. 이게 성물이라고? 신의 힘이 깃들어있는 유물, 성물 맞습니다. 세상에. 그렇게 의심스럽게 보는 것도 이해합니다. 귀여운 프리링이 신이라고 하면 장난치는 것 같죠? 오래전 동물을 신으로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다는 건 아시나요? 사람들은 그런 동물을 두려워하면서도 강해지길 바랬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게 잘 안 됐었을 땐 사람과 친화적이고 순한 동물을 찾아 위안을 얻고 행복한 감성을 공유했어요. 그게 바로 프리링이에요. 그래서 인자한 신이 프리링처럼 생겼을 거라 생각해서 이걸 만들었을 거예요. 황금신을 모시는 벨로스의 리치링에게 물어보면 어떨까요? 저도 처음엔 장난이라 생각했지만 그게 맞더라고요. 고대신 프리링을 데리고 다니면서 말을 걸었는데 그때부터 말하는 프리링이 나타났어요. 리치링도 그중 하나였죠. 신께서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실 거라고 믿지만 장난을 치긴 할 겁니다. 분명 괜찮은 정보가 있을 거예요. 네, 기다리겠습니다. 다녀올게. 리치링이라니. 리치링. 선생에게 엄청난 부의 기운이 느껴져. 링? 선생? 리치링 오랜만. 그런데 왜 그렇게 놀랐어? 선생에게 부의 기운 말고 엄청난 프리링의 냄새가 흘러나와. 그렇네 링! 프리링 냄새? 프리링 냄새를 모르나 링? 자고로 프리링은 고소하다 못해 비린 냄새가 매력이지 링. 이렇게 진한 프리링 냄새는 처음이라 놀랐다 링. 링링링, 이건 신의 기운이 가득가득한 프리링 모형. 이걸 어떻게 얻었는지 이야기해주는 게 인지상정이다 링. 여기에 신의 힘이 깃들었고 성계신님을 위해서 쓰려면 내 도움이 필요한 건가 링? 성계신님이 날 지목해주셨으니 내가 선생을 돕겠다 링. 먼저 선생, 그동안 황금신을 믿지 못한 것을 다 알고 있다 링. 그러니까 먼저 믿음을 보여줘라 링. 황금신에 대한 믿음은 역시 돈이다 링. 돈으로 보여주면 된다 링. 더도 말고 더덜 말고 황금의 증표 100개를 구해와라. 황금신께 헌납해주게 링. 특수파편도 200개가 있었으면 좋겠군 링. 성계신님의 사랑이니까 황금신님도 믿음을 보여주시게 링 링. 황금신이시여 간만에 호구를 잡았... 아니고 선생은 진정한 믿음을 보여줄 거다 링. 어쩔 수 없지 리치. 여기서 기다리시게. 그러면은 야 뭐야, 이거 100개면은 얼마야? 이거 100개면 1억인데? 맞지? 100개면 1억이네요.
이 날강도 역시 돈이 최고시다 링. 이 징표는 내가 다시 보물 창고에. 야, 아니다 링. 리치링은 농담한 거다 링. 황금신의 신도가 감히 그럴 일 있겠나 링. 어쨌든 선생이 보여준 성의에 황금신도 감동을 하셨다 링. 그런 의미로 황금신께서 내려주신 메시지를 전달하겠다 링. 선생은 속고만 살았나 링. 잠깐 기다려라 링링링. 황금신께서 말씀하셨다 링. 이 세계의 프리링에게서 힘을 빌리라고 링. 프리링들을 만나 인사하며 성물을 깨울 수 있다 링. 황금신의 말씀이시다 링. 선생은 여기 내가 그린 프리링들을 찾아가라 링. 다 만나고 내게 오면 될 것 같다 링. 봐라 링. 자상이 기뻐하지 않나 링. 이런 걸 가지고 뭘. 다음에 와서 또 수시로 헌납해라 링. 잘 가라 링링. 프리링 50마리, 프리팅 50마리, 메카프링 50마리. 크! 다음! 눈치 없는 큐리링, 아이돌 큐리링, 얌전한 큐리링. 아, 이거는 또 로젠가르텐을 보내버리네요. 오케이. 로젠가르텐도 가보고요. 좋은 것 같습니다. 얘네들도 프리링 종류인가? 아, 그러고 보니 가말리엘, 어쩌다 보니 가말리엘, 이왕이면 가말리엘. 돌연변이 메카프링에다가 침 흘리는 해프링. 다음은 리치링과 대화를 하고 초기화 결정을 사면 된다고 합니다. 리치링과 일단 먼저 대화를 하죠. 오, 선생 잘 다녀왔나 링? 황금신께서 선생에게 시련을. 어쨌든 황금신께서 이 프리링 유물의 힘이 곧 깨어난다고 할 거니까 기뻐하게 링. 황금신의 유물을 깨울 때마다 초기화 결정이 늘 수 있으니 조심하라고 한다 링. 신을 모시는 자들끼리 이런 거 서로 고마워하긴 링. 선생은 아무 때나 와서 돈을 쓰면 선생 그냥 가면 안 된다 링. 선생께서 오늘 할당량을 채워줘야 링. 프리링 좌상 마지막 퀘스트 클리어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두 번째 성물의 빛을 먹어볼게요. 데이나한테 말을 걸고 Let's go! 누가 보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프리링이에요. 자, 이번 스테이지 보스는 프리링입니다. 아, 프리링이가 보스로 나왔어요.
레이나 옆에가 아니라 데이나 옆입니다. 데이나 옆에가 뚫렸어요. 프리링이 보수다. 보수 프리링. 스킵권 아니고 그냥 미시나요? 네, 그냥 미는 거 보여드려야죠. 오! 프리링 겁나 단단해. 주얼링이야 갑자기? 개 매콤하고요. 그냥 단단해요. 그러니까 매운 건 아닌데 매콤한 거 없어요. 진짜 얘네들 하나도 안 아파요. 이봐, 끽해봐야 40만 밖에 안 들어가. 안 아파요. 안 아픈데 겁나 겁나 단단해. 돼지야, 피돼지. 피돼지입니다. 피돼지. 아, 그리고 마트의 힘도 좀 이용을 해야 되겠죠. 마트 도와줘! 오케이. 마트를 사용하면은 이제 0.1% 확률 쿨 타임 감소인 이제 통찰을 이용할 수 있어요. 마트는 이제 저거였고요. 일시적 버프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좀 빠를 것 같습니다. 주얼링이었다니. 이리스가 기다리겠어. 얼른 가자. 이제 이리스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가야 되겠죠? 이리스에게 갑니다. 이리스는 에이가도, 여기 에이도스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리스에게 가면은 두 번째 클리어를 했습니다. 이제 프리링 유물에 깃든 힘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착한 마음으로 모두가 다시 시작하고 행복해지길 기회를 마련하려고 합니다. 당신께서 남겨주신 이 힘으로 이 빛처럼 모두의 마음이 이런 따뜻할 거라고 믿어요. 그건 그렇고 지금까지 별일이 없어서 다행이에요. 시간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글쎄요, 저도 알고 싶어요. 언젠가 뵐 수 있겠죠? 탄님, 이제 남은 성물은 4개예요. 앞으로 깨워야 할 성물은? 하면서 프리링 좌상 성물 완료했습니다. 프리링 좌상 능력은 이제 적에게 받는 10% 데미지 감소가 생기는 데미지 감소 버프를 가지고 있어요. 이제 이번 녹화를 마무리 짓고 3단계 여기 있는 1000 가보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할게요. 안녕.